성경도 어, 잘못 번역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최종 권위가 없는 것입니다. 자, 자신에게는 오류가 없는 성경이 없기 때문에 최종 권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신뢰하면 그럼 영어는 그러면 완벽한 성경을 그럼 믿는, 영어도 번역본이잖아요. 영어도 어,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를 번역한 거라고요. 영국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라면 최종 권위를 할 수 있어도 어떻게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 그걸 최종 권위라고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 사람들은 뭐냐면 헬라어하고 히브리어로 가는 거야. 헬라어 히브리어는 더 어려워. 그걸 가지고 또 뭐 사전 찾아가지고, 뭐 사전은, 그러면 사전을 보면은 그럼 사전이 잘못됐는지 사전의 번역이, 사전을 만든 사람이 누가 사전을 그럼 번역, 만든 거예요. 그럼 사전이 그럼 최, 최종 권위가 되는 거지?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헬라어하고 히브리어를 읽기 위해서는 헬라어 히브리어 사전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헬라어 히브리어 사전은 누구의 사전이 더 정확한지 어떻게 신뢰하냐고, 그거를. 참 갈수록 태산이죠. 갈수록 태산인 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그 말씀을 보존하시겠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걸 신뢰하면 되는 거지.